부패한 금융 시스템의 민낯이 드러납니다. 무작위로 돈을 찍어내는 돈 공장과 같은 중앙은행들, 그리고 그 친구들의 실태 함께 살펴봅니다. 안녕하세요. LA의 비트쇼입니다. 실리콘밸리 은행의 붕괴를 시작으로 온 세계의 은행가들이 위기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여기저기서 위태위태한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자세한 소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리콘밸리 은행 다시 한번 되짚어봅니다. 자, 실리콘밸리 은행의 실패는 미국 지역 은행의 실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실행이란 뱅크런을 말합니다. 뱅크런이 뭘까요? 뱅크런이란 지급 준비금이 모자라서 돈을 다 상환해 줄 수 없는 상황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불안감에 줄을 서서 서로 돈을 찾겠다고 아우성을 치는 그런 상황. 너도 나도 출금을 하겠다고 줄을 서 있으니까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겠다. 다른 은행들도, 왜냐하면 실리콘밸리와 비슷한 상황에 처해 있는 은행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먼저는 지난 일요일에 함께 문을 닫았던 시그니처 뱅크. 그런데 시그니처 뱅크는 좀 의도적인 조율된 공격이 있었던 걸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살펴보도록 하고요. 일단은 시그니처 뱅크도 자빠졌고, 또 퍼스트 리퍼블릭 뱅크 매각을 포함한 옵션을 검토하고 있다. 이런 은행들이 한둘이 아니겠죠. 자, 그런데 오늘은 미국이 아니고 스위스에서 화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크레딧 스위스라는 은행인데, 사우디 후원자가 추가 지원을 더 이상은 못 해주겠다라고 발표를 해버렸습니다. 크레딧 스위스의 가장 큰 후원자로 알려진 사우디 내셔널 뱅크는 은행에 더 이상 재정적 지원을 제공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크레딧 스위스 뱅크는 규모가 어마어마어마합니다. 실리콘밸리 뱅크의 6배 정도 되는 자산을 가지고 있는 은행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가 무너진다면 이건 좀 글로벌적인 위기감이 조성이 될 수가 있겠는데, 그러면 이게 이대로 무너지도록 내버려 두면 안 되겠죠. 그래서 스위스 정부에서 지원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오늘. 그래서 540억 달러를 투입한다 라고 스위스의 중앙은행이 발표를 했는데, 미국의 연준과 같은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크레딧 스위스라면 우리가 많이 들어본 은행이에요. 예전에 1년 전에 내부자 정보로 이 스위스 은행의 범죄자들, 사기꾼들, 부패한 정치인들의 돈이 어마어마하게 잠겨있다, 이런 소식이 알려졌었습니다. 작년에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눴었는데, 이 내부 고발자가 부도덕한 비밀법을 폭로하기 위해 은행의 데이터를 유출을 했는데 뭐 살인사건에 포함된 인신매매범 그리고 사기 투자 혐의 3억 5천만 유로를 가지고 있는 바티칸의 소유 계좌를 지적을 했고요. 세계에서 가장 큰 개인 은행 중 하나인 크레딧 스위스는 대규모 유출로 인해 고문, 마약 밀매, 자금 세탁, 부패 및 기타 심각한 범죄에 연루된 고객의 숨겨진 자산이 노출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나쁜 놈들의 돈이 여기 꽁꽁 숨겨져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아니 비트코인에 뭐 불법적인 사용이 있다 뭐 이런 소식이 많잖아요. 그런데 사실 이 현찰로 달러로 이런 모든 불법이 자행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같으면 너무나 투명하고 또 추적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주 제한적이다. 그래서 이 크레딧 스위스가 자빠지려고 하다가 다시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돈 찍어내는 자들의 친구잖아요. 그래서 망할 수가 없죠. 자, 이제는 근본적인 문제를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리콘밸리 은행의 붕괴는 전통금융 탓이다. 실리콘밸리의 몰락은 전통적인 금융의 산물이었습니다. 비평가들은 이 문제를 암호화폐와 혼동해서는 안 됩니다. 서클사가 33억 달러 돈을 예금을 해놨다가 그걸 날려먹을 뻔했더니 야, 이거 암호화폐와 관련된 사건인 줄 알고 덩달아서 위기감이 조성이 되었는데 서클사가 그냥 사용한 것뿐입니다. 서클사가 JP모건이라든지 뱅크 오브 아메리카 또 찰스슈왑 뭐 여러 다른 은행들을 사용할 수도 있었지만 이 실리콘밸리가 친 IT 기업 은행이었기 때문에 이 은행을 사용한 건데 암호화폐 회사 말고 일반 IT 기업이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암호화폐와는 아무 상관이 없다. 결국은 전통적인 금융의 구조적인 문제다. 어떤 구조적인 문제일까요? 전체 은행의 개념은 예금자가 동시에 돈을 인출하기를 원하지 않는다는 가정에 기반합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만약에 은행에 입금을 하면 이 돈을 은행이 잘 보관을 하고 있다가 제가 제 돈 돌려주세요. 그러면 이 돈을 저한테 딱 돌려줘야 돼요. 그런데 이 은행이 내 돈을 가지고 이자 놀이를 해요. 이 이자를 자기네들이 벌어서 저한테는 거의 안 주고 다 지네들이 먹어요. 그런데 이렇게 하는 이유는 저 말고도 다른 사람도 입금을 합니다. 다른 사람도 입금을 하고 또 입금을 하고 또 입금을 하고 이렇게 막 많은 돈을 입금을 하니까 설마 이 입금한 모든 사람들이 동시에 이 돈을 찾으러 오진 않을 테니까 한 요만큼만 남겨놓고 이거 다 그냥 이자놀이 하자 하고 이 많은 돈을 이자놀이를 하고 채권을 사고 막 이걸로 뻥튀기를 해서 자기네들 배를 채우는 겁니다. 요만큼만 갖고 있고 사실 의무적으로는 이거 뭐 하나도 안 갖고 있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런데 혹시 찾으러 올까봐 조금 남겨놓는 겁니다. 그리고 찾으러 오면 에이 가져 가져 하고 주고 에이 또 그럼 먹고 떨어져 하고 돈을 주는 거예요. 근데 돈이 이제 없잖아요. 그런데 입금하는 사람들이 또 생기기 때문에 아휴 큰일 날 뻔했네 하면서 또 유지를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지금 같은 이런 불안한 소식이 들려오면 은행에 혹시 돈이 모자랄 수도 있겠는데 하고 돈 찾으러 사람들이 와요. 그러면 하고 돈 돌려주고 또 돌려줬는데 사람들이 계속 줄을 선다면 어떡하죠? 그러면 아까 대출해줬던 이 돈을 뺏어 와야 되는데 이걸 다 뺏어올 수가 없어요. 만기일이란 게 있기 때문에 대출한 돈을 어떻게 다 뺏어오나요? 그래서 어떻게 겨우 돈을 좀 구해오면 줄 서 있는 사람이 뭐 너무나 많으니까 돈 갚아주다 보면 또 다 떨어져요. 그러면 으아 죄송합니다. 문 닫습니다 하고 더 이상은 출금을 못하게 합니다. 이게 바로 뱅크런. 이런 상황이 일어나면 안 됩니다. 우리 이런 것들 많이 경험을 했죠. FTX, 보이저, 셀시우스. 우리가 입금한 돈을 가지고 그걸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왜 우리 돈을 가지고 이자놀이를 하냐 이거죠. 그래서 이제부터는 proof of reserve, 이 고객들이 예치한 돈을 그대로 다 가지고 있어야 된다. 100%. 100%가 아니면 큰일 나는 겁니다. 서클사의 USDC도 1대1로 정확하게 백업이 돼야 됩니다. 코인을 발행했다면 그만큼 달러를 정확하게 1대1로 가지고 있다가 이걸 고객이 원하면 돌려줘야 되는데, 그래서 서클사는 정확하게 이걸 가지고 실리콘밸리 은행에 다 넣어놨었잖아요. 이렇게 지급준비금을 정확하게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런데 이 지급준비금에 대한 지급준비금이 없었어요. 실리콘밸리 은행에. 그래서 문제가 지금 되고 있었습니다. 지급준비금에 대한 지급준비금을 은행이 가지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나쁜 은행이 100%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이 코인에는 1대1 100%를 요구하면서 지급준비금을, 그런데 은행들은 100%도 아니고 50%도 아니고 10%도 아니고 0% 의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지급준비금을 얘네들은, 은행들은 꼭 100%를 다 가지고 있지 않아도 됩니다. 법적으로는 10%였는데 이게 2020년 3월에 빵 프로로 내려갔습니다. 연방준비이사회는 2020년 3월에 은행 지급준비금 요건을 빵으로 줄였습니다. 그러니까 은행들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돈을 100% 다 가지고 있지 않아도 된다. 이거야말로 사기죠. <laughs> 아니 FTX가 지급준비금 없다고 그렇게 난리를 치고, 그런데 이놈들은 FTX의 샘 뱅크맨 프리드보다 더 나쁜 놈들인 것 같아요. 지네들은 지급준비금 없으면 찍어서 지네들이 그냥 나눠 갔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국민들의 세금으로 그거 갚던지 아니면 나중에 어떻게 돌리고 돌려서 다시 갚아주고, 그리고 실리콘밸리 은행을 구제해주는 그 펀드가 국민의 세금으로 지원하는 게 아니다라고 조 바이든 대통령이 말을 했는데, 이건 뻥입니다. <laughs> 이 펀드는 미국 재무부에서 조성하는 그런 펀드이기는 하지만 이 펀드가 마르면 국민 세금으로 결국은 충당을 해야 됩니다. 미래에. 그래서 결국은 국민의 세금이나 다름이 없다. 한마디로 말장난, 교묘한 수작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연준의 존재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린 적이 있습니다. 연준은 boom and bust의 사이클에서 이 충격을 완화하기 위해서 존재를 하고 있는데, 시장이 너무 뜨겁다면 돈을 조금 빨아들여서 금리를 올린다든지 이런 식으로 빨아들여서 조금 안정을 시켜주고, 시장이 갑자기 급격히 하락을 한다면 버스트 사이클, 그때는 돈을 풀어서 시장을 좀 살려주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갈 걸 좀 부드럽게 조금만 올라갔다가 떨어질 땐 좀 조금만 떨어지게 요렇게 가도록 유도하는 게 연준의 임무인데, 좋은 일 하나 보다, 꼭 필요한 건가 보다 라고 했는데, 시간이 지나고 보면 우리가 옛날보다 좀 잘 살고 있는 것 같은데 했는데 사실은 이 삶의 질은 굉장히 후져져 있습니다. 가만히 살펴보니까 연준의 친구들만 잘 먹고 잘 사는 것 같아요. 버스트 사이클에서 구제되는 건 대부분 연준의 친구들. 제가 이 커뮤니티 댓글에 올려드렸는데, 지네 친구들만 맨 앞에 줄 서서 돈 나눠줄 때는 다 타먹고 개미들은 그냥 부스러기 쪼가리 떨어진 거 주워 먹습니다. 그때 이 코로나 때도 구제금을 나눠줄 때 이 부실 기업들, 비행기 해외사들, 은행들, 망해도 될 만한 엉성한 이런 부실 기업들이 다 좀비 기업들이 살아나고, 이 일반 국민들은 그 뭐 몇천 달러 받고 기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찍어서 나눠준 돈의 이 양은 어마어마합니다. 그 돈은 도대체 누구한테 갔냐 이거죠. 시간이 지나서 돈이 많아진 것 같긴 한데, 이게 옛날에 그 돈이 아니에요. 이게 100달러입니다. 제가 100달러를 꺼냈는데 지금. 그런데 이 100달러가 예전의 100달러가 아닙니다. 한 20년 전만 해도 이거 너무나 큰 돈이었거든요. 멕시코에서는 이 100달러면 네 식구가 한 달을 먹고 사는 돈이에요. 미국에서도 100달러면 이거 풍족하게 사는 돈이었는데 지금은 왜 이렇게 100달러가 이거 식당에 가서 네 식구 밥 한 그릇 먹기도 힘듭니다. 그래서 돌아보면 이 100달러의 가치는 돈을 자꾸 찍어내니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가치가 반으로 찢어져 버리는 겁니다. 반토막이 나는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또 한 5년 지나면 이 가치가 또 반으로 찢어져 버려요. 또 5년이 지나면 반, 반. 어휴, 안 찢어지네. 이렇게 찢어져서 없어져 날아가 버립니다. 이 100달러를 이랬대나. <laughs> 제가 영웅본색을 보면서 그 주윤발이 담배를 100달러짜리 피길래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제가 너무 무리했나?
아, 가짜 돈이에요. <laughs> 자, 어쨌든 이 돈의 가치는 이렇게 가루가 돼서 녹아져 내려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놈들의 사기에 우리가 놀아나고 있다. 그래서 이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것만이 아니고 지금 보니까 아니 지네들이 돈 찍어서 살려내네? 지급준비금 어디 갔어? 이 거래소에서 이 비트코인 맡겨놓으면 그거 그대로 가지고 있으라고 난리를 치면서 지네들은 이 돈을 은행에 넣어놓으면 그 은행에서 이 지급준비금을 가지고 있질 않으니까 이 사단이 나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 어쩌면 은행 말고 다른 데에다가 좀 분산시켜서 내 자산을 보관을 하는 게 좋겠다라는 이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현찰로만 갖고 있을 게 아니고 은행에도 좀 넣어놓고 주식도 좀 사고 채권도 사고 그리고 이 비트코인을 사야 되겠다. 그래서 이 지갑에 딱 넣어놓는다면 내가 나의 은행이 되는 겁니다. 이 은행은 100% 지급 준비금을 언제나 가지고 있습니다. 내 코인을 거래소에 넣어놓으면 이 거래소를 믿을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은행은 더 심합니다. 내 돈을 가지고 지네들이 이자 놀이를 하고 나중에 가서 달라고 그러면 없다고 그럴 수도 있는 거니까. 그렇지만 이 지갑에 넣어놓은 내 비트코인은 너무나도 확실합니다. 관리만 잘하면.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에 대한 재조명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게 바로 이 비트코인이 만들어진 이유이기도 합니다. 2008년에 이런 금융 세력들이 자기네들끼리 해먹다가 망하니까 또 돈 찍어내서 지네들끼리 살아나서 호의호식해서 지금에 다시 부를 되찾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다시 또 그게 반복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비트코인에 대한 재조명이 이루어질 수밖에는 없겠죠. 우리 모두 이 비트코인의 가치를 다시 한번 되돌아보면서 우리의 투자의 이유 한번 확인하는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 자, 갤럭시 디지털의 마이크 노보그레츠가 제 말을 들었는지 지금이 비트코인을 살 타이밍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느낄 수밖에 없겠죠. 자, 그리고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자산 운용사인 피델리티, 이 피델리티 크립토가 조용히 조용히 영업을 시작을 합니다. 수백만 명에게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거래할 수 있게 해준다. 시장이 이렇게 불안하고 어지러운 사이에 이런 거대 금융 세력들은 판을 깔아가며 자기네들의 세를 넓혀만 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금권 세력들의 추악한 행태를 보면서 비트코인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새겨보았습니다. 비트코인 그리고 미래 혁신을 함께 이끌어 나갈 우리들의 많은 코인 프로젝트들, 지금은 위축되어 있는 상황이지만 함께 헤쳐나가면서 언젠가는 빛을 발하리라 기대를 해봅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